십자말 종합 퀴즈. 광고나 선전을 위한 매개체의 하나입니다. 일정한 내용을 상징적인 그림과 간단한 글귀로 나타내어 길거리나 사람의 눈에 많이 띄는 곳에 붙입니다. 제각기 가꾸어 먹도록 농장에서 집집마다 나누어 준 작은 밭을 뜻합니다. 칭찬하고 장려하여 상으로 주는 돈을 이릅니다. 어떤 행위를 못하도록 금함을 의미합니다. 호박 가운데 맛이 달아 식용으로 재배하는 호박을 이르는 말입니다. 어떤 행위나 권리의 행사를 자유로이 하지 못하도록 강압적으로 얽어매거나 제한함을 뜻합니다. 속도의 크기 또는 속도를 이루는 힘입니다. 너무 느리네. 좀 더 땡땡을 올려봐요. 처럼 사용합니다.
원통하거나 딱한 사정을 하소연하는 글입니다. 저희는 억울합니다. 땡땡땡을 발표하겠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지문과 해당 인물의 신원을 공적으로 표집하는 행위입니다. 주로 신원을 파악하기 위하여 사용됩니다. 목적한 바를 이룸을 의미합니다. 소 등심 부분에 방아사 아래에 붙은 쇠고기 부위를 이릅니다. 문장에 쓰는 부호의 하나입니다. 땡, 땡의 인쇄상의 이름을 말합니다. 물 위에 떠서 정처 없이 흘러감을 뜻합니다. 주인공은 오랜 기간 동안 바다를 땡땡하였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절지동물의 하나입니다. 몸은 가늘고 길며 여러 마디로 이루어져 그 마디마다 한 쌍의 발이 있습니다. 머리에는 한 쌍의 더듬이와 독을 분비하는 큰 턱이 있고 눈은 없거나 네 개의 혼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혼한 여자를 낮잡아 이르는 말입니다. 아니, 이 땡땡땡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처럼 사용합니다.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발생하는 전향력으로 인해 북위 및 남위 삼십 도에서 육십 도인 중위도 지방의 상공에서 일 년 내내 서쪽에서 동쪽으로 부는 바람을 뜻합니다. 실내에 더러워진 공기를 바깥에 맑은 공기와 바꾸기 위하여 벽이나 창문 따위에 낸 구멍을 말합니다. 감각기관을 자극하는 외부 자극이 없는데도 마치 어떤 사물이 있는 것처럼 지각함을 이릅니다. 환시, 환청, 환후, 환미 따위가 있습니다. 피고인 또는 피의자를 구치소나 교도소 따위에 가두어 신체의 자유를 구속하는 강제 처분을 이릅니다. 길이 후세에 남을 뛰어난 업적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